동행복권 파워볼이 부활했다고? 2022년 7월 1일부터 동행복권 파워볼은 5분마다 추첨하던 주기가 6시간으로 바뀌면서 1시간에 12번 추첨하던 것이 하루 4번 추첨이 되어버렸다. 1시간 12번 추첨도 길게 느껴졌는데 하루 4번이라니 사실상 동행복권 파워볼을 하지 말라고 규제를 해버린 것이다. 국내에는 파워볼 서비스를 하고 있는 수많은 사설 업체들이 있지만 사설 사이트는 무조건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국가에서 운영하는 클린 사업체인 동행복권 파워볼을 이용 못하게 된 것은 청천벽력과도 같은 일이었다. 조작이 판치는 사설 업체 파워볼을 이용할 바에 그냥 슬롯이나 바카라나 해봐야겠다는 유저들이 많아지면서 슬롯과 바카라 시장이 뜬금없는 호황기를 누리고 있지만 파워볼 골수팬들의 한을 풀어줄 수는 없었는데 동행복권 파워볼이 부활한다는 소식은 도대체 무슨 말일까? 그건 바로 라오스 국영사업 라오스 복권에서 운영하는 파워볼, 일명 해피볼이 국내에 출시된 것이다. 해피볼은 라오스 국영 사이트인 해피545에서 운영해서 해피볼 또는 해피파워볼로 불리는데 게임룰마저 동행복권 파워볼과 동일하니 진짜 동행복권 파워볼의 부활이라고 불릴만하다. 국가는 국민을 상대로 절대 조작질을 하지 않기 때문에 국영사업 공신력은 모두가 아는 기정사실. 가뭄의 단비처럼 동행복권 파워볼처럼 100% 믿을 수 있는 파워볼이 출시되었으니 바보가 아닌 이상 조작 먹튀 졸업이 국룰인 사설업체 파워볼은 놓아주고 해피볼로 갈아타는 것을 무조건 추천한다. 사설 업체들은 각자 다른 API를 구해다가 자체 파워볼 서비스를 운영하면서 조작이 없고 안전하다고 홍보를 하고 있지만 사설은 사설일 뿐 절대 믿을 수 없고 믿어서도 안 된다. 그렇게 떳떳하면 사업자 내고 세금 내고 클린하게 운영할 것이지 듣도 보도 못한 상품을 서비스하겠는가? 명백한 목적은 조작질에서 수익을 극대화하려고 사설 업체를 운영하는 것이다. 해피볼은 특정 업체 한 곳에서 독점 서비스하지 않고 동행복권 파워볼처럼 국내에 있는 모든 업체들이 서비스 진행 중이라 더더욱 믿을만하고 공신력을 갖춘 상품이다. 해피볼은 라오스 국영 사이트인 happy545.com에서 결과가 확인이 가능하니까 이 점 꼭 기억해서 조작 사이트에 피해 입지 않기를 바란다.